재밌는 일도 없고 몸에 힘도 없고. 맞아요. 이럴 땐 몸에 힘을 불어넣어주는 고기죠. Let's go! 이 맛에 산다!
오감 레시피 이 맛에 산다. 첫 번째 오감지는 사천.
와, 한정식이 쫙 펼쳐질 것 같은 분위기예요. 몸과 마음의 허한 기운을 든든하게 잡아줄 것 같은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돼지국밥! 국밥에는 원래 밥을 말아 먹어야죠. 여기 밥 좀 주세요.
아, 저희들은 국밥이 따로 안 나갑니다. 이렇게 토렴을 해가지고 예, 같이 들어가는 게 저희들 국밥입니다. 계속 이 되새김을 하는 게 토렴이거든요.
이걸 되새김을 한다고요?
네, 물을 계속 그지요 반복을 하는 거예요. 이 적당한 온도가 되거든요.
밥과 국물, 고기의 맛있는 조율, 토렴 돼지국밥.
한번 국물 한번 드셔보세요.
어, 어머, 어머, 마시다 보니까 밥이 안에. <laughs> 진짜 밥이 숨어 있어요. 와우. 양념이 쫙 풀어지니까 또 칼칼한 맛이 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음! 아까 국물만 먹었을 때랑은 또 다른 맛이에요. 어우, 이야, 왕건이에요. 음! 아.
국내산 돼지사골을 이십사 시간 끓여 맑고 시원한 국물 맛이 특징인 돼지국밥.
부추무침 넣으니까 훨씬 푸짐해 보이죠? 토렴한 돼지국밥은 처음 먹어보는데 맛의 신세계예요. 밥과 국물의 온도가 아주 적당하면서 가슴속까지 따뜻하게 데워주는 것 같아요. 김치를 이렇게.
직접 담가 입맛을 돋우는 김치. 톡톡 터지는 특유의 식감에 반하는 순대 모둠. 골라 먹는 재미가 있다.
헉! 당근, 파, 양파, 고기. 와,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헉! 음, 채소 호빵 먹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폭신폭신한데요? 원래 경상도에서는 이렇게 순대를 쌈장에 찍어 먹잖아요. 음, 뭔가 단맛도 나면서 감칠맛이 느껴져요. 순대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한테는 채소 순대를 추천할게요.
음, 이 순대는 좀 색이 진한 게 선지가 들어갔어요. 어, 향은 담백한데요? 아주 담백함이 강해요. 겉은 쫄깃쫄깃한데 속은 마치 채소가 많이 들어있는 것처럼 아삭아삭하고 어르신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겠어요. 새우젓이랑 같이 먹으니까 자꾸 손이 가네요.
통통한 순대와 돼지 사골 육수, 특제 양념의 진한 하모니, 순대국밥. 돼지 사골 육수에 생고기를 삶아 고소한 풍미를 가득 머금은 돼지고기를 고랭지 배추와 청송표 고춧가루로 주인장이 직접 담근 시원한 김치와 곁들이니 금상첨화 돼지 수육.
내장 수육이 진짜 대단한 게 특유의 누린내가 없어요. 이게 가장 맛있어 보이는데요? 약간 돼지 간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음! 오! 음! 짭조름하면서 폭신폭신한데요? 이게 어느 부위예요? 에? <laughs> 네, 혓바닥이요. <laughs> 이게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입에 딱 들어가는 순간 눈 녹듯이 그냥 싹 녹아 들어가는데요. 오, 오, 이거야말로 신세계인데요? 음, 맛 좋아요. 진짜 담백해요. 근데 퍽퍽하지 않고 촉촉하게 넘어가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돼지 혀, 새끼보, 위 등 특수 부위가 맛있게 담긴 내장 수육. 얼큰한 국물과 쫄깃한 한우 곱창의 반가운 만남.
와, 이 부글부글 끓는 소리만큼이나 안에 아주 풍성하게 들어있어요. 어, 육수에서 내공이 느껴지는데요? 입에 착착 붙는 게, 어, 간이 제대로 돼 있어요.
직접 담근 집간장으로 만든 특제 양념장과 돼지 사골 육수가 빚어낸 명품 국물, 한우 곱창전골.
어, 쫄깃쫄깃해. 어, 우와. 어, 진해요. 한우 소곱창 특유의 통통한 곱이 씹는 즐거움까지 주는데 씹을 때마다 이 매콤한 국물이 팡팡 터지니까 어, 자꾸 먹게 돼요. 어, 어.
화끈한 불맛에 빠져들게 하는 고추장 불고기까지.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요즘 오감 레시피 충전했어요.
오늘 고기 종류를 원 없이 먹었더니 오감 에너지가 이 정도면 당장 봄을 만나도 되겠어요.
오늘의 두 번째 오감지, 특별한 고기 반찬이 있는 진주로 왔어요.
와, 제가 이런 분위기 참 좋아하거든요. 어, 정말 운치 있어요. 야.
후아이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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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아이닝. 이 맛에 산다. 중국과 일본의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개, 개. 중국식 탕수육 고발로 왔다 해. 통통 하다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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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겉은 바삭한데 속은 촉촉해요. 아, 이렇게 소스에 콕 찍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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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입안에서 알아서 누비고 있어요. 강렬하게 짭짤하면서도 찰진 맛. 음, 어쩜 이렇게 쫄깃쫄깃해요?
고단백 저칼로리 슈퍼 양갈비. 일본과 몽골 현지에서 즐기는 참숯 화로로 즐겨요.
양고기 굽는 건 처음인데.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희가 다 구워드립니다.
어, 근데 이게 지금 생고기예요?
생고기입니다. 저희는 생고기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파인애플, 숙주, 버섯, 양파, 대파까지 굉장히 푸짐하게 들어있어요. 참숯의 은은한 향이 같이 지금 코를 자극하니까 식욕을 마구마구 돋궈주는데요.
부드러운 식감과 풍부한 육즙, 양갈비.
굽는 거 기다리는 동안 에피타이저로 제가 양파튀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신선한 양고기에다가 참숯향이 더해지니까 기다리는 동안 식욕이 덩실덩실, 덩실덩실. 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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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양갈비 육즙 터졌어요, 지금.
예, 이제 다 됐습니다.
아, 음. 아, 이걸 부추랑 같이 이렇게 탁 집어서. 음, 양갈비가 원래 이런 맛이었어요? 어머, 이 갈비에 육즙이 그냥 쏙 뺀 느낌. 입에서 그냥 팡팡 터져요. 음, 음, 음. 양갈비 육즙을 좀 제대로 느끼려면 이렇게 소금에다가만 살짝 콕 찍어서.
아, 요 아삭아삭한 숙지랑 양고기를 아, 보기만 해도 푸짐하죠? 이 맛이에요.
동의보감에서 피부 미용과 기력 강화에 좋다고 한 양고기, 양갈비의 하이라이트.
양갈비 불변의 진리! 갈비는 뜯어야 제맛. 이 찌란에다가 이렇게 꺽 찍어 썩. 음? <laughs> 음. I'm starving. I'm starving. 음, 계속 뜯고 싶어. 또 없어요? 제가 이런 분위기에서 음식을 즐기다 보니까 마치 일본이나 중국 도심 속에 고급 식당에 앉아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어머. <laughs> 일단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박수 한번 치고. <laughs> 이게 바로 알등심. 양고기에서 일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는 특수 부위잖아요. 아주 귀하고 귀한 거. 저처럼 선택받은 사람들만 먹을 수 있는 거죠. 저는 아침에 모닝콜을 이 고기 지글지글하는 소리를 해놓고 싶어요. 알등심이 갈비 사이사이에 있는 등 쪽에 있는 뼈를 알등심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양이 많지가 않다면서요.
예.
여러분, 알등심에 빛나는 외침이 보이십니까? 저는 눈이 부셔서 쳐다보질 못하겠어요. 사장님 말고요. 알등심이요.
양의 갈비 옆쪽 숨은 살, 최고급 특수 부위인 알등심. 단백질이 풍부해 쫄깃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
아, 다 된 거예요? 음! 아, 일단 향부터 합격이에요. 있는 그대로를. 아, 어머! 저 태어나서 이런 맛 처음 먹어봐요. 처음에는 담백하고 연한 맛이었는데 씹을수록 아주 쫄깃쫄깃해요. 어, 뭐랄까? 좀 따뜻한 아이스크림을 먹는 기분이라고 할까요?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아까 양갈비를 먹었을 때는 좀 쫄깃쫄깃한 느낌이었다면 이 알등심은 마시멜로처럼 부드럽고 푹신푹신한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향긋하게 맛의 시너지를 올려주는 구운 대파와 찰떡궁합.
제 스타일대로 먹는 알등심. 아우! <laughs> 전 이렇게 먹어요. 오!
철분이 풍부하고 면역력 강화에 좋은 양고기 찜.
와! 호랑이도 마늘을 맛있게 즐길 것처럼 먹고 있어도 먹고 싶은 마늘밥이에요. 어우, <laughs> 본의 아니게 자꾸 제가, 아, 참. 아, 어, 사장님 왜 웃으세요? <laughs> 음, 너무 음, 마늘을 이렇게 구워서 열에다가 하니까 달달한 맛이 밥에 쫙 퍼져 있네요. 마늘밥에다가 알등심을 딱 얹어서 김에다가 톡 싸서 한 입에 쏙. 음, 풍성한 마늘향이 입안에 쫙 퍼지니까 알등심 맛까지 쫙 올라가요.
양고기의 깔끔한 마무리, 시원한 해장라면.
음. 와, 오늘 오감 레시피 만족하셨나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색깔 있는 맛처럼 기대감을 불러주는 오감 레시피 이 맛에 산다.
무기력한 오감을 고기의 힘으로 우뚝 세웠던 오늘. 봄이 오는 길목, 건강하게 오감을 맞이하세요. 오감 레시피 이 맛에 산다. 다음 시간 더욱 즐겁게 만나요.